네, 지금 보시는 영상은 지난 25일 유병언 씨의 장남 유대균 씨가 용인 수지의 오피스텔에서 경찰에 검거됐을 당시의 CCTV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자, 경찰은 당일 오후 5시쯤 오피스텔 진입을 시도를 했는데요. 현관문이 잠겨 있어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바로 들어가진 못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문 앞에 경찰이 기다리고 있고요.
네. 현재 지금 박수경 씨가 나온 모습을 보고 계신데요. 대균 씨와 함께 도망다니던 박수경 씨의 모습입니다. 문이 열리자 복도에 있던 경찰이 황급히 달려가서 박 씨를 제압하는 모습도 조금 전에 보셨습니다. 네, 박 씨는 보시는 것처럼 이 두 손을 높이 들고 별다른 저항을 하지 않는 듯한 모습인데요. 네, 현재 화면을 함께 보고 계시는데 대균 씨의 모습도 화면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경찰은 이 복도에서 대균 씨와 잠시 대화를 나누고요. 대균 씨는 조용히 들으면서 고개를 끄덕이는 듯한 모습을 화면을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보니까 이 박 씨도 수갑이 채워져서 가만히 함께 기다리는 모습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영상에서 보시면 박 씨는 별다른 저항을 하지 않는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 표정 역시 굉장히 담담한 표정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경찰과 함께 대균 씨 그리고 박 씨에게 수갑이 채워지는 모습 함께 보고 계시고요. 경찰은 복도에서 지금 현재 보시는 것처럼 대균 씨와 잠시 대화를 나누고 또 대균 씨는 조용히 들으면서 현재 이 이야기를 계속해서 듣고 고개를 끄덕이는 듯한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네, 경찰은 복도에서 대균 씨와 잠시 대화를 나누고 대균 씨는 조용히 들으면서 고개를 끄덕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이 과정에서 박 씨 역시 수갑이 채워진 채 가만히 기다리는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대화를 조금 나누는 것 같죠. 대균 씨는 체포 20여 분 만에 오피스텔 밖으로 이끌려 나왔고, 자, 조력자 박 씨 그리고 하 씨와 함께 인천지방경찰청으로 압송이 됐습니다.
네, 참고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요. 지금 보시는 영상은 지난 25일이죠. 유병언 씨의 장남 유대균 씨가 용인 수지의 오피스텔에서 경찰에 검거됐을 당시의 CCTV 영상입니다. 네, 지금 보시고 계시는 화면, 이 복도에서 대균 씨와 지금 경찰 대화를 나누고 있는 듯한 모습이고요. 역시 박 씨 역시 수갑이 채워져서 가만히 기다리는 모습 화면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피스텔 밖으로 나가기 전에 화면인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
네, 그리고 지금 화면에서 볼 수 있는 또 검은 바지에 회색 티를 입은 여성이 바로 대균 씨에게 오피스텔을 제공한 유 씨의 측근의 여동생, 바로 하모 씨입니다. 갑자기 문이 열리면서 검은색 옷을 입은 여성이 나타났는데 이 대균 씨와 함께 도망다니던 박수경 씨 모습을 보이고요. 자, 문이 열리자 복도에 있던 경찰이 황급히 달려나가는 박 씨를 제압하는 그런 영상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고 계시는 화면, 조금 전에 잠시 화면을 통해서 확인을 하셨겠습니다만 검은 바지에 회색 티를 입었던 여성은 대균 씨에게 오피스텔을 제공했던 유 씨 측근의 여동생 하모 씨였습니다. 갑자기 문이 열리면서 검은색 옷을 입은 여성이 나타나는데 지금 예상을 하셨던 것처럼 박수경 씨로 보이고요. 박수경 씨 두 손을 높이 들고 별다른 저항을 하지 않은 채 나오는 모습 화면을 통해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장면이 바로 경찰이 바로 들이닥치는 모습이죠. 박수경 씨의 모습이 보이고요. 박수경 씨가 먼저 보이고요.
네, 나왔고요.
그 뒤에 이제 대균 씨의 모습이 보이죠.
네, 이제 보시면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경찰이 대균 씨를 방 안에서 데리고 나오는 모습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앞서 보셨던 화면을 저희가 다시 한번 재구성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재 박수경 씨의 모습이 보이고요. 네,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에 대해서 잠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 유병언 씨의 장남 유대균 씨 용인 수지 오피스텔에서 경찰에 검거됐을 당시의 CCTV 영상입니다.
네, 지금 나온 사람이 바로 대균 씨죠. 대균 씨. 박수경 씨에 이어서 대균 씨 역시 별다른 저항 없이 순순히 체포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화면을 통해서 경찰 복도에서 대균 씨와 잠시 대화를 나눈 듯한 모습인데요. 조용히 지금 그 얘기를 들으면서 고개를 끄덕이는 듯한 모습도 잠시 포착이 됐습니다.
네, 이 과정에서 박 씨 역시 수갑이 채워진 채로 가만히 별다른 저항 없이 경찰에게 순순히 체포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대균 씨는 체포 20여 분 만에 이 오피스텔 밖으로 이끌려 나왔고 조력자 박 씨와 그리고 하 씨 또한 이 영상을 통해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대균 씨가 검거됐을 당시 CCTV의 영상 화면을 통해서 잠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